와, 노래 너무 좋아. 고마워마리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예구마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고스트러너라는 게임이고요. 아직 출시는 안 된 기대작이에요. 제가 사이버펑크에 검을 쓰는 닌자가 돼가지고 한번 이 도시를 날아다녀 볼 건데요. 같이 한번 날아다녀 보시죠. 가자! 음! 와! 내 목소리가 들리니? 그들이 날 보고 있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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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오! 오! 야, 뭐야, 조작감 괜찮아. 와! 벽도 탈 수 있고. 어, 어디로 가야 돼? 아, 시작하자마자 길을 잃었다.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? 아, 여기군! 여기 아닌가? 어, 뭐야! <laughs> 아니, 여기 위에 올라탈 수 있는 거 아니었어? 어, 아, 쉬프트를 누르면 앞으로 확 대시를 한다, 이렇게. 안 돼! 다, 다시. 아, 가자! 어, 아이. 그럼, 한 번만 죽으면 약간 정이 없지. 한국인은 세 번씩은 해줘야 된다고요. 뭐야? 아, 피했어! 와! 와! 아, 나 피가 얼마나 남은 거야? 나이스. 어, 뭐야, 여기. 어? 자식! 어디야? 어! <laughs> 자식, 야, 너 때문에 죽었잖아! 오케이. 어, 뭐야. 또 있어? 또 났어? 누가, 누가, 누구야? 야, 이놈의 새끼. 어, 뭐야! 아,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, <laughs> 내 그걸로 안 돼. 어, 하나 더? 하나 더 있어요? 하나 더 있어요? 피하면서, 이 자식! 아, 액션 미쳤다. 안 돼! 그리고 난 미쳤어, 내 조작은. <laughs> 이게 대시를 하면 약간 질풍참처럼 나가긴 하는데 그게 잘 안 돼. 어, 이렇게. 어! 뭐야, 이거. 프리즌 타워? 아, 프레스, 우클릭, grappling. 아, grappling이 있어? 왜 이걸 진작 안 알려주고 지금 알려주는 거야? 데몬데 이 정도, 와, 완전. 완전. 나 이거 너무 기대되는데? 나 이 게임 너무 하고 싶어요, 지금. 차파! 예! 어, 뭔가 저거 다음에 안 됐었던 것 같은데. 우후! 우! 와, 미쳤다. 와, 개재밌어. 와. 어, 어, 어. 어.
A few moments later.
큰일 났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금니 괜찮아. 여러분 괜찮아요? 괜찮아. 난 괜찮아. <laughs> 난 괜찮아.
다들 어금니 임플란트 보험 들어두세요. 보험이 꽤나 될 듯합니다.
아!
<laughs> 아니야. 어, 뭐야? 지금 죄수를 내가 꺼내준 것 같은데요? 꺼내주려다가 실패한 건가?
Ah, free at last is.
아.
Now, let's take a look inside.
어, 뭐야, 얘가 죄수인가 봐. 어?
This
얘가 내 몸속을 보려고 하고 있어. 아, 이거 하는데 나 십육 분이나 걸렸대. <laughs> 아, 진짜 재밌다. 아, 너무 기대되는데? 저 이거 찜 미리 해놨거든요. 근데 찜 해놓기 잘한 것 같아. 어, 이천이십 년 중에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 지금 스팀에서 무료로 어, 데모판을 즐겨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진짜 너무 재밌다. 어.